안녕하세요. 저희는 끄덕끄덕 토닥토닥 햇살 라디오 디제이 임현빈입니다.
이민찬, 새로운 시정표로 생활한 지 이틀이 되었네요. 어떤가요?
저는 쉬는 시간이 많이, 많이 생겨서 좋은 것 같아요.
저도 그래요. 우리 다시 새 출발을 하자는 의미에서 김동률의 출발 듣고 오겠습니다.
우리 같이 끄덕끄덕 토닥토닥 공감하고 격려해주는 사연 나누기 시간입니다. 첫 번째 사연을 들어볼까요?
남자친구 같은데요. 익명으로 주신 사연입니다. 저는 다른 반에 있는 이땡땡이 좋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
예성님이 달아주신 댓글입니다. 용기를 내서 먼저 말을 걸어보세요. 그 사람도 당신을 좋아할 수 있어요. 화이팅이라고 적어주셨네요.
맞아요. 먼저 말을 걸면서 천천히 친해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
있지 원어민 노래 듣고 가시죠.
두 번째 사연입니다. 글씨가 안 예뻐서 고민이에요.
민찬씨가 달아주신 댓글입니다. 글씨가 안 예뻐도 괜찮아요. 싫으면 고치면 되고 좋으면 그 글씨 그대로 써도 돼요. 그러나 저는 글씨 쓰기를 연습하는 걸 추천해요. 나도 좋고 남도 좋으면 행복하잖아요. 라고 적어주셨네요.
지성님께서는 저도 글씨가 안 예쁜데 노력하면 예뻐질 거예요. 라고 적어주셨어요. 맞아요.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죠. 글씨는 정성이라고. 정성껏 적다 보면 어느새 예뻐져 있을 거예요. 아이유 Blueming 듣고 가시겠습니다.
뭐해라는 두 글자에
어떤 고민이든 좋아요.
선생님에게 카톡이나 쪽지로 고민을 보내주세요. 목요일에 만나요.
목요일날 만나요.